네, 안녕하세요. 필탑부동산 찰리입니다. 저는 지금 클락 지역에 3베드룸 답사를 나왔는데요. 50평대 이상 되는 큰 사이즈의 3룸입니다. 들어가는 전실인데요. 이제 현관에는 바닥 타일 마감되어 있고 4칸짜리 신발장이 세팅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현관에 창문이 있어서 조명이 안 들어와도 굉장히 환하고요. 옆으로 장식장이 이렇게 있습니다. 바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오시면은 바로 왼편으로 해서 첫 번째 방이 있습니다. 첫 번째 방 한번 들어가 보시면은 퀸 사이즈 침대가 있고 창문이 크게 나 있습니다. 그리고 커튼이 세팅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천정에 에어컨 정상 작동하고 있습니다. 반대편에서 보는 첫 번째 방이고요. 화장실이 방 안에 있고요. 4칸짜리 붙박이장이 세팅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안에 이제 보시면 화장실이 있고 샤워부스, 그 다음에 세면대, 그리고 이제 양변기가 있고요. 욕실장이 세팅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환기도 잘 되고 있고요. 그레이 톤으로 이제 타일 마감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첫 번째 방을 나와서 가시면은 약간의 복도처럼 구조가 되어 있고 안에 이제 거실과 주방이 있습니다. 오른쪽으로 보시면은 공용 화장실이 있고요. 공용 화장실 역시 샤워부스하고 욕실장, 그리고 세면대, 그 다음에 양변기가 있고 타일 마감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공용 화장실 반대편으로 두 번째 방이 있습니다. 두 번째 방은 역시 이제 퀸 사이즈 침대고요. 현재 이제 매트리스 좀 씌워놓은 모습인데요. 그 다음에 창문이 있고 커튼 세팅되어 있습니다. 역시 천장에 매립형 에어컨 설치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4칸짜리 넓은 사이즈의 붙박이장이 세팅되어 있습니다. 나가서 거실과 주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큰 테라스로 나가는 창문이 주방 앞쪽으로 있고요. 그 다음에 주방 모습입니다. 주방은 안쪽 깊숙이 일자형 주방이고요. 상하부장 수납 공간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주방 벽면은 타일 마감되어 있고 큰 개수대하고 4구짜리 가스레인지, 그리고 주방 후드가 있습니다. 안쪽에 보시면 또 보조 주방이 있고요. 수납 공간이 굉장히 많은 거 확인이 됩니다. 주방 안쪽에 아떼룸이 이제 있는데요. 아떼룸도 다른 집보다 굉장히 사이즈가 좋고요. 아떼룸 안쪽에 또 이제 아떼가 쓸 수 있는 화장실이 따로 있습니다. 샤워기, 그 다음에 거울, 세면대, 그리고 양변기가 있고요. 전체적으로 마찬가지 타일 마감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아떼룸에서 나오면은 주방 안쪽으로 또 하나 이제 세탁실이 있습니다. 세탁실에도 수도를 쓸 수 있는 작은 싱크대와 상부장이 있어서 굉장히 수납 공간이 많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세탁기가 있고, 저 문은 이제 베란다로, 작은 베란다로 나갈 수 있는 문이고요. 여기는 이제 비상구입니다. <clears throat> 또 이제 주방 옆으로 보시면은 아일랜드 식탁이 세팅이 되어 있는데요. 8명까지 앉을 수 있는 큰 사이즈의 아일랜드 식탁하고 빌트인 되어 있는 양문형 냉장고, 그 다음에 전자레인지, 그 다음에 또 이제 붙박이장이 세팅되어 있습니다. 작은 베란다 앞쪽으로 6인용 식탁이 세팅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굉장히 앞뒤로 테라스가 있기 때문에 환기가 굉장히 잘 되고 바람이 에어컨 틀지 않아도 시원한 바람이 붑니다. 그리고 이제 거실 모습입니다. 거실은 이제 큰 사이즈의 소파가 세팅되어 있고 맞은편에 벽걸이 TV가 세팅되어 있습니다. TV 붙은 쪽은 이제 타일 마감된 벽면이라 굉장히 고급스럽게 보이고요. 테라스로 나갈 수 있는 큰 창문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거실 주방에 쓸 수 있는 큰 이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테라스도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넓은 사이즈입니다. 테이블 두고 이제 바비큐 파티까지 할 수 있는 사이즈의 테라스고요. 안방까지 마스터룸까지 연결되는 긴 테라스가 안쪽으로 이어집니다. 천정 조명이 지금 들어오지 않아서 약간 이제 손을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마스터룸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집에서 이제 가장 큰 사이즈의 방인데요. 보시면은 창문이 전체 통창이 되어 있어서 굉장히 환합니다. 퀸 사이즈 침대가 있고, 그다음에 현재 이제 저희 아떼들이 청소를 하고 있는데요. 천정에 에어컨 세팅된 모습이고 바깥 view를 볼 수 있는 큰. 네, 안녕하세요. 필탑부동산 찰리입니다. 저는 지금 더 빌리지 엘림 3베드룸 답사를 나왔습니다. 보시면은 굉장히 이제 집 내부가 넓은데요. 현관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관에는 이렇게 정사각형 모양으로 넓게 빠져 있고요. 바닥은 타일 마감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4칸짜리 넓은 신발장이 있습니다. 가운데는 유리로 되어 있어서 거울로 사용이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넓은 거실입니다. 거실은 이제 프라이버시를 위해서 허리 높이의 수납장을 만들어서 공간 분리를 해두었고요. 거실 위에는 이제 실링팬이 돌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넓은 테라스가 밖에 있고요. 보시면은 이제 TV를 놓는 곳에는 파벽돌로 인테리어 마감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천정에는 이제 간접 조명등까지 설치를 해놔서 분위기가 있고요. 테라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테라스 역시 지금 이제 타일 마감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앞에는 뻥 뚫려 있어서 굉장히 시원하고 view가 좋습니다. 운동장 쪽 보이고요. 방향은 이제 이쪽이 북동쪽 방향하고 향하고 있습니다. 다시 내부로 들어와서요. 이제 현관 모습이고 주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방은 아일랜드 식탁까지 배치가 돼서 디귿자 형태로 인테리어 마감이 되어 있고요. 식탁이 들어가는 자리 아래 이제 식탁 조명 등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전체 수납 공간은 팬트리 방식으로 수납장이 설치되어 있고요. 양문형 냉장고 들어가는 자리와 이제 밥솥하고 전자레인지 설치할 수 있는 위치입니다. 주방 구조고요. 하부장, 이제 서랍장하고 선반장이 세팅되어 있는 모습이고 상부장입니다. 그리고 이제 개수대 넓게 빠져 있고요. 3구짜리 가스레인지 설치되어 있고 식기 건조대도 있고 그다음에 이제 주방 후드 설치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뒤쪽으로 다용도실이 있고요. 다용도실은 역시 창문 넓게 되어 있고 이제 건조대에 설치되어 있는 모습하고 세탁기가 들어갈 자리입니다. 그리고 보일러가 여기 세팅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한번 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방이 이제 마스터룸인데요. 여기 보시면은 이제 들어서면서부터 전체가 빌트인으로 세팅되어 있습니다. 화장대고요. 그 다음에 3칸짜리 넓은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불을 한번 켜고 전체적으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퀸사이즈 침대인데요. 지금 이제 매트리스 빼고 프레임만 설치되어 있는 모습이고 창문이 있습니다. 그리고 천정에는 이제 빌트인 매립형 에어컨이 있고요. 천정 실링 팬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안에 화장실이 있고요. 화장실에는 이제 양변기 그리고 이제 세면대, 그 다음에 넓은 유리가 세팅되어 있는 모습이고 샤워부스가 설치되어 있고 전체적으로 그레이톤으로 좀 고급스럽게 인테리어 마감이 되어 있는 화장실 모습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방에는 역시 이제 천정 실링 팬이 있고요. 에어컨 매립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붙박이장하고 역시 화장대가 설치되어 있고요. 전체적으로 역시 타일 마감되어 있고요. 화장실도 같이 있습니다. 화장실에는 역시 이제 거울하고 세면대, 그 다음에 양변기, 샤워부스가 설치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그다음에 세 번째 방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화장실 가는 길목에 이렇게 이제 공용 화장실이 있습니다. 역시 변기하고 세면대 그리고 샤워부스가 있는 화장실이고요.
그 다음에 방 모습입니다. 창문하고 그 다음에 천정 에어컨, 실링 팬 설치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포인트 페인트 색깔이 좀 다릅니다. 그리고 맞은편에 역시 화장대하고 같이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굉장히 이제 넓게 빠진 3bedroom 형태인데요. 자재도 좀 이제 고급스럽게, 그 다음에 깔끔하게 잘 마감이 된 것 같습니다. 이제 DP용 선반도 잘 되어 있고요. 네, 이렇게 해서 엘림 3베드룸 답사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필탑부동산 찰리입니다. 저는 지금 동광 몬테라스 스위츠 스튜디오 타입 답사를 나왔습니다. 지금 이 세대는 이제 입주 청소를 마무리한 상태인데요. 한번 현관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관 입구는 바닥 타일 마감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옆으로 보시면은 두 칸짜리 신발장이 있습니다. 한쪽은 거울로 되어 있어서 유용하게 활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바로 들어오시면은 좌측으로 일자형 주방이 있습니다. 주방은 하부장과 상부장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보시면은 3구짜리 가스레인지 설치되어 있는 모습하고 위에는 주방 후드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개수대 아주 넓게 세팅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작은 건조대하고 조리기구들 걸 수 있는 행거가 있습니다. 그 옆으로 보시면은 냉장고가 있고요. 냉장고 옆으로 4인용 식탁하고 의자가 있습니다. 그리고 TV하고 TV 테이블이 세팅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반대편에서 한번 보시면은 슈퍼 싱글 사이즈 침대하고 4칸짜리 붙박이장이 세팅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현관 오른쪽으로 이렇게 화장실이 있는데요. 지금 화장실도 다 물청소까지 마친 상태입니다. 보시면은 이제 샤워부스, 그 다음에 안쪽은 타일 마감되어 있고요. 옆으로는 이제 슬라이딩 욕실장, 그리고 세면대하고 양변기가 세팅되어 있고 전체적으로 바닥, 벽면 다 타일로 인테리어 마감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보시면은 이제 테라스가 있는데요. 테라스로 나가는 큰 창문에는 전체적으로 블라인드가 세팅되어 있고 위에 보시면은 매립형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한번 테라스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테라스 나가서 볼 수 있는 이제 view인데요. 굉장히 조용하고 바람이 굉장히 시원하게 붑니다. 그 테라스 공간도 공간이 충분해서 티테이블 같은 거 두고 편안하게 휴식 즐기면 되는 장소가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 문이 하나 있는데요. 세탁실입니다. 세탁실에는 지금 이제 세탁기가 하나, 8kg짜리 세탁기가 세팅되어 있고 위로는 이제 온수 조절 보일러가 설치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비 오거나 해도 상관없이 이렇게 문으로 돼서 안쪽 공간이 있기 때문에 세탁하고 테라스에 빨래 같은 거 건조시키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동광 몬테라스 스위츠 스튜디오 타입 답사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필탑부동산 찰리입니다. 오늘은 저희 필탑부동산이 위치한 곳을 한번 촬영해보고 사무실 안에 저희 이제 직원들 어떻게 근무하고 있는지도 한번 촬영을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 처음에 보여드린 장소에서 이쪽 방향으로 쭉 가시면은 이제 드림마트, 그 다음에 동광 몬테라스를 갈 수 있는 길이고요. 그리고 반대쪽으로 보시면은 이쪽 길이 이제 쭉 가시면 서울호텔하고 포스코 후문 쪽이 나옵니다. 클락힐스도 이쪽 방향으로 가는 거고요. 그리고 저희 사무실이 여기 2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왼쪽으로는 이제 온스파, 온호텔 이렇게 있고, 저희 사무실이 있는 건물에는 카페 프린세스라고 이제 커피숍이 있고요. 그리고 공간에 식당이 있고, 그 다음에 청기화라는 식당도 있고, 또 충만치킨이라고 새로운 치킨집이 오픈을 하고 있습니다. 그 위층에는 마사지 샵이 있고요. 2층에 저희 사무실이 위치한 곳입니다. 저희 사무실 위에 올라가서 한번 입구도 한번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2층에 저희 사무실 앞에 올라왔고요. 오늘 날씨가 굉장히 덥습니다. 보시면은 필탑 사무실 입구입니다. 네, 이어서 저희 사무실 안에 이제 저희 직원분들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엄마 이제 저희 사무실 오시게 되면은 전체적으로 이렇게 똑같이 이런 모습을 보게 될 거고요. 한 분 한 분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저희 격리 업무 총괄하고 있는 조임, 그리고 저희 이제 대관 업무하고 있는 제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저희 메인 매니저 조나입니다. <laughs> 그리고 저희 이제 운전 맡아주고 있는 루지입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 뭐 대관 업무하고 프라델라 업무 맡아고 있는 레이아입니다. 그리고 저희 사무실에 속해 있는 아떼들인데 저희 청소 도와주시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 이제 메인 상담하는 자리고요. 그리고 이제 제 자리가 이쪽에 있습니다. 제가 업무 보는 책상이고요. 안쪽에 가시면 이제 저희 대표님 안에 계시는데 여기서 이제 상담 업무 보시고 대표님 있습니다. 저희 대표님 케빈리 대표님입니다. 전체적으로 이렇게 대표님 방이 이렇게 돼 있고요. 뭐 사무실에 없는 거 없이 <laughs> 다 갖춰놓고 재미있게 저희 업무 보고 있는 필탑 부동산 사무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